자, 일단은 유착 켜주고 맞춰주고요. 자, 일단은 카붐스 baby 해주고 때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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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줘. 새끼 새끼 이대일이다 이거. 새끼 새끼 임마. 새끼 평타 카붐스 baby come on you. 자, 바로 한번 출발해보죠. 또 오랜만에 또 솔랭이라 가지고 약간 긴장된다 이런 느낌. Baby come on you. 좋습니다. 어떻게 하느냐, 상 먹어주고 돌았나 감상 맞춰주고 돌았나 감상 맞춰주고. 나는 부패물약 하나 먹고 평타 Q 평타 평타 해주고 빠지면서 여기 Q 마지막 마지막 Q를 빠지면서 딱 저렇게 맞춰줘야지 뭐 피를 엄청 많이 뺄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약 하나로 뭐 거의 뭐 바보 다 만들었죠. 저 친구도 모션 포션 빠졌고 평타 카붐스 baby come on you 해주고 바로 먹고요. 좋습니다. 일단 nice 판단, good 판단, nice 에코, good 에코. 바로 가는 거 나쁘지 않아요. 여기 까비 nice. 팀은 뭐냐고 새끼들이 말이야 이거. 우리 팀 잘한단 말이야. 아이템은 처형인의 대검과 바로 여기서 점화석까지. 어, 처형인의 대검 두 개 샀는데 이러면 안 돼요. 바로 그냥 점화석. 아트록스 죽기 십 초 전. 오, 아트록스 죽기 십 초 전 얘기해줬어요. 없네요. 이 친구 잘 빠지네. 자, 일단은 유착 켜주고 맞춰주고요. 자, 일단은 카붐스 baby 해주고 때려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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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줘. 새끼 새끼 이대일이다 이거. 새끼 새끼 임마. 새끼 평타 카붐스 baby come on you. 이거거든 새끼들이 말이야. 아트록스 리신 이런 거 들고 오지마. 또 이대일 깔끔하게 또 해주면서 뭐 정리해줬죠. 음, 뭐랄까 easy해요. 이게 바로 올통령 올통령 랄라랄라랄라랄라라 올통령. 또 하나 먹어주고 맞춰주고 좋아요. 맞춰주고 좋아요. 맞춰주고 잉 잉 잉 좋아요. 압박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. 채굴 채굴 남지 오 채굴 남지 바로 해주고 잉 너무 아파잉 해주면서 딱 맞춰주고 싶었는데 못 맞췄고 괜찮아요. 그래서 도와주세요 이거. 어이 까비. 여기 심한 어때요? 심한 바로 어 뭐야 유착 켰고 새끼들 좋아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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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 도와줘 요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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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자, 딜량 보시면 바로 그냥 뭐 혼자 해버렸죠. 이것이 바로 올라프의 캐리력. 여기까지입니다. 카봅스 baby come on yo. 자, 오늘 상대 바로 볼리베어. 네 얼굴 볼리베어, 네 얼굴 콜리베어, 네 얼굴 볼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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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리베어. 때리고 때리고 일 렙 때 이겼죠 이거? 이겼단 말이야. 새끼가 말이야 이거. 어디서 감히 까보노 이거. 볼리베어 들고 와가지고 돌았나 이거. 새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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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연달아서 두 번 잡기 바로 게임 끝. 이거거든. 일 렙 때 바로 터트리는 거. 새끼가 말이야. 볼리베어 두 번 돌았냐 말이야. 이거거든. 깔끔하게 또 정리해주잖아. 이게 누구냐고요? 바로 링링태 링링태 링링 오 링링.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. 와, 너무 아까운데 이거? 어이 강하네 니달리. 어우씨. 카봅스 baby come on yo. 자, 해주고 새끼가 새끼가 잡아주고요. 좋습니다. 일단 정글이 뭐 어딘지 알았습니다. 이제 정답이 일단은 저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뭐 해줄 잘 해줄 겁니다. 믿고 있으면 돼요. 이제 정글한테 저의 일단은 뭐 위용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어디가 정답인지 알았을 겁니다. 해주고 또 이것도 먹어주고 이것도 먹어주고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것도 먹어주고. 자, 뭐 bottom은 맨날 지기 때문에 크게 기대하면 안 돼요. bottom은 이미 뭐 반템 정도 끝났죠 게임이. 자, 일단 육 렙이 다 돼가기 때문에 먼저 육 렙을 찍으면서 싸운다? 어, 나쁘지 않아요. 육 렙 되면 더블 킬이거든요. 이거 니달리 와도. 그런 식으로 한번 가볼게요. 더 따마라고 하죠. 더블 킬 딴다는 마인드. 니달리 bottom이네요. 가봅스 baby come on요 해주고 바로 때려 때리고 때리고 이거지 이거지 세 번 따주면서 깔끔하게 또 정리해줍니다. 어, 이게 누구다? 바로 it's me 띵띵태. 밑에서 뭐 안하면 알아서 이겨드림. 자, 일단 얘기해주고 밑에서 뭐 안하면 알아서 이겨요. 어, 미드에 피즈가 죽었나요? 죽을 확률이 좀 높겠네요. 빠져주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. 죽었네요 이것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잔치네요 그냥 뭐 자기들끼리. 자, 요런 느낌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 카직스 템 팔았네 이거 씨. 아주 그냥 생쇼를 하는구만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